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찐하윤의 윤입니다. 오늘은 바로 벤츠 이 탄을 할 건데 지금 이 위치는 도로입니다. 실제 도로 아닙니다. 어, 이 차는 뭐지? 하, 너가 왜 거기서 나와? 아니, 유튜브 찍고 있는데 너가 왜 여기서 나와? 아, 진짜. 아, 나갔네. 아, 이 차는 또 왜 여기 있는 거고. 자, 이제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차 소리를 너무 좋아합니다. 들으셨죠? 자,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오늘 목표는 무엇인가요? 네? 음, 무엇인가요? 말해주세요. 뭔가요?
이따가 공개하겠습니다.
이따가가 어딨어?
돈을 모아주신 게, 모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니, 뭔 내 차를 다 박아.
일본 차에서.
맞긴 맞지. 근데 제일 싼 게 이거밖에 없어. 이거 말고는 그 아이쓰리밖에 없어.
이분 있잖아요. 오늘 현질해가지고 제네시스 산 분이에요. 현질 칠십오 로벅스 현질했어요. 돈 육만 원 모아 제네시스 샀어요. 근데 팔았어요. 이 앞에 있는 이 흰색 차 보이죠?
너무 질려서 테슬라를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테슬라가 가성비 모델 Y랑 모델 쓰리, 모델 X, 모델 S 그렇게 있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. 딱 보니까 제일 싼 게 모델 쓰리였어요. 이 차가 이천육 년형 하이브리드입니다. 알엑스 사오공 에이치 렉서스. 제 옛날 차죠. 제 그, 그거 큰 거 알죠? 그 붕붕이. 그거 뭐라고 해야 되지? 붕붕이 있잖아요. 그거 짜 살짝 큰데 아이들만 들어가고 그거 나왔잖아요. 어떤 거에 그, 그거에 렉서스 알엑스 삼오공이었나? 영상 보면 알 거예요. 그때 제가 이상하게 영상 찍은 게 있었거든요.
어, 오, 드리프트! 이 차 핸들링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이게 디젤 아니면 하이브리드가 있는데 이 차는 어, 하이브리드예요. 가격대 펼쳐볼게요. 이 차량이 구천이백 원 하이브리드인데 그 디젤이 구천오백 원. 실제 가격 너는 이 게임 가격 오케이. 저작권 침해 들어올 것 같은데. 이미 늦었어. 어, 어. 이만, 이만, 지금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. 이만 원 되면 이제부터 말을 많이 할게요. 오, 어, 뭐야. 오, 마카렐라.
아, 그리고 한 개 소식 알려드릴게요. 배그를 트위치에 안 올리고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왜요?
아니, 트위치에 올리면 안 볼 것 같아서 유튜브에 올리, 유튜브에 올릴게요.
빠세. 여러분, 그, 옛날에 그, 그 일반 그냥, 그냥 돈 안 내고 탈 수 있는 차가 있었잖아요. 그 차 중에, 아, 뭐! 뭔 사람이 이런 노래를 틀고 다녀? 어야! 그, 그냥,
자, 잠깐만, 돈 지금 몇 원이에요?
어, 만, 삼, 이제 곧 있으면 만사.
만, 일단 만, 만 삼천 원이죠?
만세! 응?
이 부에서 만나죠?